요즘 시장이 참 애매해요. 반도체는 계속 오르는 것 같고 성장주는 여전히 뜨겁고 그렇다고 배당주를 완전히 빼자니 불안하고요. 저도 그런 고민 끝에 포트폴리오 한쪽에 일본 부동산 리츠 이티에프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KODEX 일본부동산리츠 H입니다. 오늘은 이 상품을 왜 담았는지, 장점과 단점은 뭔지, 지금도 유효한 선택인지 제 생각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일. 왜 하필 일본 부동산이었을까? 솔직히 처음에는 미국 리츠를 더 많이 봤습니다. 리얼티인컴 같은 종목은 워낙 유명하니까요. 그런데 미국은 이미 고금리를 꽤 오래 겪었고 금리 민감도가 높은 리츠 입장에서는 부담이 누적된 상태였어요. 반면 일본은 어땠을까요? 삼십 년 가까이 이어졌던 초저금리, 디플레이션 환경에서 벗어나 최근 몇 년간 인플레이션이 살아나고 임대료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나를 봤어요. 이게 일본 부동산의 구조적인 전환점일 수도 있겠다. 물론 확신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이클 초기 구간이라는 점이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이. KODEX 일본부동산리츠 H의 구조. 이 이티에프는 도쿄증권 거래소에 상장된 리츠들을 모아서 추종합니다. 기초지수는 도쿄 스타크 익스체인지 알이아이티 인덱스입니다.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월배당, 환헤지 H, 국내 상장 ETF. 여기서 환헤지 H가 중요합니다. 엔화 방향에 베팅하는 상품이 아니라 일본 부동산 시장 자체에 베팅하는 구조예요. 엔화가 강세든 약세든 환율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점은 꽤 편했습니다. 삼. 월배당의 체감 효과. 제가 이 상품을 담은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월배당이었습니다. 연 오십육 퍼센트 수준의 배당 수익률. 한 달로 나누면 약 영 점 사영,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금액이 크지 않아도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시장 급락이 와도 그래도 다음 달에 배당은 들어오겠지. 이 생각 하나가 멘탈을 지켜줘요. 투자에서 멘탈이 차지하는 비중이 생각보다 큽니다. 사. 천삼백사십삼 이티에프와 뭐가 다를까? 일본 현지 상장 이티에프인 천삼백사십삼과 많이 비교됩니다. 직접 투자하면 환전이 필요하고 환율 영향도 그대로 받습니다. 반면 KODEX 상품은 원화로 바로 매수 가능하고 환헤지 구조입니다. 수익률은 거의 유사하게 움직여왔습니다. 차이는 환율 효과 정도입니다. 저는 환율을 따로 관리하기 싫어서 국내 상장 상품을 선택했습니다. 오. 세금 측면에서의 장점. 이 부분이 의외로 중요합니다. ISA 계좌에서 운용 가능. 연금저축 계좌 편입 가능. 분리과세 활용 가능. 특히 금융소득 종합과세 구간에 가까운 분들에게는 국내 상장 이티에프라는 점이 장점이 됩니다. 해외 리츠를 직접 보유하면 배당소득 관리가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ISA 계좌 안에서 일부 비중으로 운영 중입니다. 세금 부담이 줄어들면 실제 체감 수익률은 생각보다 큽니다.
육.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거래량. 시가총액이 아주 큰 이티에프는 아닙니다. 대량 매매 시 slippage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합니다. 일본 금리 인상 리스크. 일본이 본격적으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 리츠 가격은 단기적으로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급격한 긴축 국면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환헤지 비용. 환헤지는 무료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이 반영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이 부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칠. 성장주와 비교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장주가 일 년에 사천오십 퍼센트 오르는 장에서는 이 이티에프가 재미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연 육 퍼센트 배당은 상대적으로 밋밋해 보이죠. 그렇다고 성장주만 들고 가는 건 위험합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 리츠와 배당 자산이 완충 역할을 해줍니다. 저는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 내외만 배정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공격도 아니고 완전한 방어도 아닌 중간 지점입니다. 팔. 지금 들어가도 될까? 최근 일 년 수익률이 꽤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는 신중해야 합니다. 다만 이 상품은 단기 차익용이 아니라 월 현금 흐름 확보용 자산입니다. 가격 변동보다 배당 지속성, 일본 부동산 구조 변화, 금리 흐름, 이걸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구. 제 결론. 이 이티에프는 성장주 대체용이 아닙니다. 단기 급등 종목도 아닙니다. 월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자산입니다. 일본 부동산 사이클이 살아난다는 전제하에 포트폴리오 안정축으로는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다만 비중 과도 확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십. 투자에서 중요한 건 균형. 요즘처럼 시장이 뜨거울 때 배당 자산은 심심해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저는 수익률 최대화보다 계좌 안정 유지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일본 부동산 리츠 이티에프를 완전히 빼지 않고 일정 비중 유지 중입니다.